안녕하세요. 낭만요리입니다. 아주 간단한 원팬 토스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냉장고에 쉬는 식재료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네 가지 만들어 볼 건데요. 우선 식빵 세 개 반 잘라주고 모서리 부분도 다 잘라주세요. 모서리도 잘라서 모아두세요. 밀대로 빵을 펴주세요. 식감이 쫀득해지고 얇아져서 먹기도 편하답니다. 먼저 소세지 하나를 안 자른 식빵으로 꾹꾹 말아두세요. 약불로 달군 팬에 무염버터 조금 녹여주고 속재료들 구워줄게요. 소세지는 반 잘라서 칼집 내주고 베이컨은 반 잘라서 구울게요. 소세지에 칼집 넣다가 거의 잘렸는데요. 계란 속에 들어갈 거라 괜찮아요. 팬 한번 닦아주시고요. 첫 번째 소세지 토스트입니다. 버터 한 조각 넓게 펴서 녹여주시고요. 계란 두 개 풀어서 펴주세요. 속재료에 간이 돼 있어서 따로 간은 안 해줄게요. 식빵 한 쌍 올려주고 바닥이 익으면 뒤집어주세요. 빵 위쪽에 소세지, 치즈, 양배추 올리고 케첩도 뿌려주세요. 치즈는 생략해도 됩니다. 양배추가 없을 때는 오이나 당근도 맛있어요. 빵 끝부분을 기준으로 반 접어서 구워주세요. 뒤집어서 구워주면 완성. 두 번째는 베이컨인데요. 방법은 같아요. 계란 부침에 구멍이 나면 빠르게 메꿔주세요. 빵 올려서 굽다 뒤집고 베이컨, 치즈, 양배추, 케첩 올려주세요. 계란 접어주고 익혀주세요.
반 접고 익혀주면 완성. 세 번째는 햄인데요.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. 방법은 같아요. 계란에 빵 올려 뒤집고 햄, 치즈, 양배추 올리고 접어요. 토스트 하나에 이 분이 안 걸리네요. 네 번째는 핫도그 스타일입니다. 버터를 중간에 녹여주세요. 미리 말아두었던 소세지 빵을 계란물에 담궜다가 팬에 빵 끝부분부터 올려주세요. 그래야 안 풀어진답니다. 돌려가면서 골고루 구워주세요. 번외로 모서리 부분 잘라놓은 것 구울 건데요. 커피랑 먹으면 맛이 좋아요. 맛있는 한 끼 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